여러분 안녕하세요. 쵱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 8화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선유도 떡볶이 가게가 정말 바빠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써니 휴식도 할 겸 알바생인 그림자 친구와 떡볶이 친구를 데리고 산책을 하러 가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번에 썬의 귀 모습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큰 하트 모양이었는데 귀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리기에도 좀 어렵고 다른 친구들과 조금 이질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귀 모양을 리본 모양으로 바꿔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썬다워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풍선 친구도 모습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해바라기 꽃잎을 좀 더 둥글둥글하게 다듬었고요. 코는 이번에 살짝 지어봤고요. 가운데 하트 모양도 조금 더 둥글둥글한 모습으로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모습을 바꿔보니까 좀 더 풍선다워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씩씩하게 산책을 하고 있는 썬 위에는 알바생인 그림자 나가 있고요. 나 위에는 떡볶이 친구가 길쭉하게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떡볶이 친구는 지금 기분이 정말 좋아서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선유도 떡볶이 가게 제8화 어떻게 내 분신이라도 갖고 싶은 걸. 친구들, 그림자 이름이 나인 건 다들 아시죠? 내가 아니고 나입니다. 저번 7화에서는 가게가 너무 바빠서 나가 분신술을 쓴다는 걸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요. 저녁에 잠들기 전에 생각해보니 엄청 신기한 일이더라고요. 나는 분신술을 정말 쉽게 했어요. 나의 가슴에 달린 별을 72도씩 돌릴 때마다 분신이 소환되더라고요. 급할 때는 360도를 돌려서 한 번에 5명까지 소환을 하기도 했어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같은 저 별. 혹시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 아니, 날 원하고 있지 않을까? 친구들, 약탈은 나쁜 거겠죠? 그래서 너도 나도 윈윈할 수 있는 제안을 하나 했어요. 그것은 바로 분신들에게도 알바비를 주는 거죠. 대신 신분이 불분명한 분신이니까 알바비는 기존 시급의 10분의 1인 880원으로 하기로 했어요. 처음엔 분신들이 전단지도 돌리고 청소도 하고 안마까지 해주더라고요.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분신의 뇌는 본캐에 연결돼 있어서 본캐가 졸면 다같이 졸고, 본캐가 멍 때리면 다같이 멍 때리고, 본캐가 유튜브 보면 다같이 유튜브를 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분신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을 거라는 흔한 오류에 빠져 있었지 뭐예요. 흑유 흑유. 저는 이만 이불 속으로 빠지겠습니다. 잘 자요. 흑유 흑유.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